자, 그러면 우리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볼 건데 우리가 둘이 얘기하는 것도 너무 재밌는데 한 분을 더 모셔보려고 해요.
네네. 아, 그쵸. 오늘 또 모셔온 손님들이 계신데, 그죠?
음, 그니까요.
네.
그래서 두 번째 게스트를 연주로 한번 어떤 분이 나올지 먼저 한번 살짝 맛을 볼까요?
어, 어떤 힌트가 들어보실까요?
에헤.
아, 아, 이 노래.
오, alright, yes, 뜨거운 박수, yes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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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의자가 아하! 아, 스윙.
yes.
스윙.
음, 앉아, 앉아.
아.
오케이. 자, 네. <laughs> 네, 우리 어, 한국 블랙 gospel계의 아버지라고 하면 굉장히 조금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서 작은 아버지라고 제가 네, 호칭을 했습니다. 우리 찬양 사역자이자 보컬리스트 이철규님을 소개합니다. 우! Yes, 더 큰 박수. 예, yes. 네. <laughs> 자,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좀 이 코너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잠깐의 이벤트 코너입니다.
아.
어, 이거를 잘 참여해 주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커피 기프티콘도 선물을 드릴 예정이에요. 하나씩 읽어주시면 되는데 먼저 우리 철규님부터 눈에 탁 들어오시는 걸 하나 뽑아주세요.
철규님 오늘 의상 컨셉 이야기해 주세요.
다들 오늘 오오티디에 관심이 많으시네요.
이거 이거 궁금합니다요.
네.
어떤가요 오늘 컨셉?
이게 나이 들어가지고 너무 또 의상도 이렇게 나이 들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이거는 저기 아까 오면서 사왔어요.
네. 아, 진짜요?
아, 진짜.
예, 예, 그 성수동에 들러가지고.
어머 세상에.
아, 또 성수 가서 사셔야죠 또.
와. 아니 너무 잘 어울리세요.
아 진짜요?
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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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.
저희 화장실에서 계속 체크하면서 아 너무 저기 나이랑 안 맞게 입었다.
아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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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아, 아니 오늘 cutie cutie soul cutie soul이세요.
아니죠. 예, 진짜로.
감사합니다. 예, 예, 감사합니다.
예, 진짜로. 예.
어떻게 저기 그 기프티콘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<laughs> 와이프가 골라주는 컬러만 입기 대 와이프가 골라주는 옷감만 입기.
그러니까 옷감을 걸치기만 하고 안 입는 건가요?
오, 음, 옷감은
이건 너무 자연스럽게 호림님 질문이죠?
그러면 그렇죠. 그러면 중요한 게 그거네요.
전 아니죠. 어.
컬러인데 시스루야.
호림님 눈 보고 싶어요.
눈이요?
<laughs> 어!
이게 무슨 눈이라고 좋아하시다니.
오, 오,
어, 다시 태어난다면 블랙 gospel 기가 막히게 하는 흑인 대 차은우.
아하.
뭐, 뭐예요?
아, 그,
저는 저는 흑인. 저 실제로 저 좋은 일 있을 때 집에서 후라이드 치킨 먹어요. 진짜 그 정도라서
저는 차은우 되고 싶어요.
여기서 이렇게 갈리네요.
아, 선생님 그렇게 진심으로 얘기하시면. <laughs> 예, 좋습니다.
아, 저희 셋이 좋아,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을 또 이제 민아님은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어떤 거세요?
어, 그럴까요? 제 주례 말씀이었던 어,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 일어나 함께 가자를 저는 제일 좋아합니다.
어, 아, 백오 절 말씀.
백십구 편 백오 절. 네.
이제 저는 이제 앞이 캄캄할 때 말씀이 등불 되고 내 길에 빛이 되는 그런 것이 정말 참 희망이 돼요.
음.
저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.
<laughs>
오, 아멘 아멘. 어, 우지 우지 마세요.
아멘. 네. 아,
나 우지.
아니, 웃고 있는 거예요.
네.
아, 아 그래요?
<laughs> 네, 놀랍게도. <laughs> 자,
오늘 하루 종일 내 안엔 선한 게 없고 썩은 거밖에 없다며 자책하면서 왔는데 아까 호림님 마지막 찬양 중에 나온 말씀 마주하면서 다시 말씀 앞에 서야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어요. 감사해요. 어.
저 오늘 할 일 다 했습니다. 아멘.
크리스천들은 다 이렇게 재미나고 유쾌한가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어때요, 여러분? 크리스천들은 다 재미나고 유쾌한가요? 오케이, 좋습니다. 아, 여러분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네.
감사합니다.